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게 하려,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 제목을 두 번만 시작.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 다시 한번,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 아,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율법에 따른 할례를 받게 하는 자들은 할례를 받게 한 일에 대해서 그들이 그것이 자랑이 되어서 그 같은 자랑으로 우리는 예수도 믿지만 이렇게 율법도 지키고 할례도 받는다라는 그러한 허탄한 자랑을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것은 결코 자랑할 것이 아니다. 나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받게 하려는 자들의 자랑은 무엇 때문에 할례를 받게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여러 교회로 글을 보낼 때 입으로 말하는 것을 본인이 직접 쓰지 않고 대필하는 사람이 있어서 대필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는 바울이 친히 친필로 썼음을 밝힘으로 그가 갈라디아 교회를 염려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볼까요? 시작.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직접 친필로 썼다는 거죠. 자, 이렇게 크게 글씨를 썼다는 건데, 어떤 이는 사도 바울이 눈이, 눈이 안 좋아서 안질이 있어서 눈이 좀 좋지 않아서 이렇게 크게 썼다 그렇게 말하는데, 성경에 구체적으로 그가 안질이었는지 눈이 안 좋은지 그런 내용은 없어요. 어, 사탄의 육체의 가시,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지만 그것이 어떠한 것인가를 정확하게 쓰진 않았습니다. 성경대로 보면 사탄의 가시는 자기를 찌르는, 박해하는 자들을 가시로 성경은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사자라고 그랬잖아요. 막, 마귀, 우리는 주의 사자고 사탄의 사자가 찌르는 가시가 되어서 계속적으로 그를 괴롭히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뭐 안질이다, 어떤 뭐 육신의 장애가 있다, 그거는 하나의 추측입니다. 아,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큰 글씨 쓴 거는 우리가 강조하기 위해서 크게 쓰는 거죠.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잊지 말라고 더 크게 그거를 어, 이 얼마나 중요한 내용인가, 내가 너에게 친필로 쓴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크게 쓴 거 절대 잊지 말고 잘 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나타난 거짓 선생들은 실상인즉 복음의 일꾼인 것처럼 가장했지만 복음을 무너뜨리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사탄의 사자가 되어서 교회 안에 침투되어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무력화시키고 오히려 성도들을 미혹해서 율법으로 돌아가게 하고 율법주의 거짓 신앙으로 물들게 하려는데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주는 일에 세 가지 사실을 근거해서 할례를 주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십이 절 볼까요? 시작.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할 뿐이라. 그들은 할례를 선민의 표로 받아왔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외식적인 행사로 육체의 모양으로 자신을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 구별하려고 나타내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은 선택받은 민족, 선민이라는 의식으로 할례를 받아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할례를 받아서 우리는 구별된 민족이다, 봐라, 이렇게 모양이 있지 않느냐라고 어, 자랑하는 거죠. 나는 할례를 받았냐 안 받았냐. 예를 들어 우리가 세례를 받았냐 안 받았냐 이렇게 묻는 것처럼 그들은 할례를 받았느냐 안 받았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할례를 받지 않으면 이방인처럼 여기고 오히려 그것이 박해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는 거기 때문에 할례가 필요 없습니다. 율법의 행위가 들어가는 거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 구원에는 어떠한 것이 더 부족해서 더 받아야 될 그러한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은 완벽한 구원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선민이 되는 게 할례를 받아야 되나요? 예수님을 믿어야 되나요? 예수님을 믿는다. 그 이름을 믿는 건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을 믿는다 하는 거죠. 예, 믿음으로 우리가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는 것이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된 민족이고 선택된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에는 육체의 모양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율법주의자들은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도 율법을 따라 육체의 모양을 갖추려고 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체의 할례로 선민이 되려고 하는 것은 오히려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끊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어떤 행위로다 하나님 앞에 보여줘야 구원을 받는다든가 이런 어, 그 복음을 무력화시키는 일을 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두 번째로 그들이 할례를 받게 하는 이유는 십자가를 인하여 핍박을 면하려 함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라 함뿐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유대인 사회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박해를 받는 게 뭐죠? 십자가를 믿기 때문에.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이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망각시키려는 도구로 십자가를 사용했는데, 오히려 십자가에 관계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박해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도 않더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율법도 지키지 않더라, 이렇게 박해를 해왔기 때문에 어, 십자가가 의미하는 바는 믿음으로 온전한 의를 얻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는 율법이나 할례가 개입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박해가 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만 믿으면 된다고 가르치기 때문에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율법도 지켜야 되고 할례도 받아야 되고 이것이 더 옳은 것이다라고. 예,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에서, 육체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 사람들이 믿음이 좋은 것 같죠. 율법도 지켜야 되고 하나님 앞에 의를 행하고 또 철저하게 또 할례도 받고, 그렇게 하면은 자, 신앙생활 그냥 예수님만 믿고 그냥 종교생활 하는 사람하고 또 그렇게 할례도 받고 율법도 지키려고 하는 사람하고 누가 더 신앙이 좋게 보여요? 예, 율법주의자들이 훨씬 예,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믿는 자들도 그래, 믿음은 저렇게 믿어야 돼. 오히려 그들을 칭찬해줘. 오히려 율법주의 교회는요, 그런 사람을 자랑합니다. 그런 사람을 칭찬합니다. 율법으로 행한 자를 칭찬합니다. 근데 복음에서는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들이 또 한 가지도 바로 그들이 자랑하려고, 어, 우리가 할례를 줘서 이 사람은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교회를 다녀도 이렇게 할례 받은 간증자입니다. 증인입니다. 이렇게 자랑을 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모세 때부터 율법을 지키는 일이나 할례를 행하는 일에 젖어왔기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인 그들을 배척을 했습니다. 그 신기하게도요, 예수님 믿는 거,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은요, 이방인들이 핍박하지 않아요. 대부분 하나님 잘 믿는다고 하는 거짓 신앙을 가진 자들이 참신앙 가진 사람을 핍박하는 겁니다. 거짓된 자가. 예, 이삭을 핍박한 것도 다른 데 사는 사람이 아니죠. 이스마엘이 핍박하죠. 이스마엘은 율법의 대표자고, 그 이삭은 복음의 대표자인데, 그리고 보세요. 예수 믿었을 때 예수님을 박해한 것이 아이러니하게도 이방인들이 그를 박해했어요. 유대인들이 박해했어요. 하나님을 잘 믿는 데는 거짓 신앙인들. 자기 가짜니까 진짜를 죽이려고 해요. 가짜니까. 초대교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교회가 어, 이제 부흥이 되고 막 전파되니까 그들을 잡으려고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누구예요? 바리새인들, 율법주의자들, 유대인들 있잖아요. 사도 바울도 바리새인으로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갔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가짜 신앙을 가지면 진짜를 죽이려고 해요.
어떻게 보면 그게 자신들이 가짜라는 걸 보이려고 드러내는 것 같아요. 진짜 이방인들은요, 성령이 무엇인지 또 예수 믿는 걸 그렇게 종교 중 하나 선택했다고 생각하지 그것 때문에 막 이를 갈고 그러진 않아요. 성령을 해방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성령 알지도 못하는데. 그런데 가짜 그리스도인들, 가짜 교인들, 가짜 교회 안에 속한 자들이 그 이단들 보면은 다 어딜 공격하죠? 정통 교회를 공격하죠. 교회 목사들을 공격하고. 그래야 자신들이 옳다고. 자신들이 가짜인데 자신들이 진짜처럼 보이니까 진짜를 공격해야 돼요. 근데 진짜는요, 그렇게 다른 사람 공격하지 않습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다가가서 그를 저기 해야지 가서 핍박하고 그러지, 그러지 않죠. 이슬람교가 그렇잖아요. 한 손엔 코란, 한 손에 칼. 뭐죠? 죽을 거냐, 코란을 믿을 거냐. 그래서 그렇게 이슬람권 어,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 테러를 하고 하는 것은 그렇지 막 나라를 정복해갖고 그 나라 전체가 다 이슬람권이 되잖아요. 아니면 죽기 때문에 그 정도로 박해하기 때문에 가짜니까 그래요. 여러분, 진짜는 남을 죽일 필요가 뭐가 있어요? 사랑으로 긍휼로 다 받아들여야 되는 게 진짜인데 예수님이 남을 죽이려고 온 게 아니잖아요. 사랑하려고 온 거잖아요. 근데 가짜는 진짜를 죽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박해받고 있다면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오히려 남을 핍박하고 있으면 안 돼요. 남을 박해하고 있으면 안 돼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박해받는 쪽이 감사한 겁니다. 둘 중에 한 가지를 택하려면 여러분들이 남을 박해할 거냐 내가 박해를 받을 거냐면 어느 쪽을 택해야 돼요? 박해를 받는 쪽을 택해야 돼요. 다 성경을 보면은요, 가인이 제사가 상달 안 되는 가짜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죽여요? 진짜 아벨을 죽이잖아요. 사울이 은혜를 받아서 겸손하게 왕이 되는데 가짜가 되고 하나님에서 떨어지니까 누굴 죽이려고 해요? 진짜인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사울을 안 죽이잖아요. 이게 남을 죽이려고 하는 이게 가짜들입니다. 남을 죽이고 나를 판단하거나 비판하고 그런 정죄하는 사람들이 가짜들이죠. 진짜는 그들을 사랑하는 거죠. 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 그러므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유대인들에게는 박해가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같은 박해를 받지 아니라는 생각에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는 일과 할례를 행하는 일에 열심을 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도 비유를 마치고, 그리고 또 어, 예수도 믿고, 맞지 그죠? 예수도 믿고 카톨릭도 믿고. 왜냐면 카톨릭이 만약에 집에서 어, 카톨릭을 안 믿으면 죽는, 죽인다면은 나도 예수를 믿지만 카톨릭도 믿고 뭐 마리아도 믿고 다 어, 어떤 또 불교도 믿고, 어떤 사람은 세 군데 다 다닌다 그러더라고요. 셋 중에 하나는 되겠지 하고 마치 보험 들어놓은 것처럼. 가짜죠, 가짜. 여러분, 예수가, 예수 믿는 것이 진짜 진리인 걸 알으면 예수님 외에 다른 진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겁니다. 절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아니면은 없는 거예요.
다른 거 같이 한다, 겸하여 섬긴다, 그 자체가 가짜입니다. 가짜. 아, 그런 분들이 예외로 있어요. 예외로 있어요. 그냥 상담하다 보면 자기는 카톨릭도 가고 또 절에도 가끔씩 가기도 하고 그런데요. 교회도 다니고. 자, 세 번째 볼까요? 세 번째. 세 번째 시작. 세 번째는 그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은 교인들이 할례를 받음으로 그 육체의 할례를 준 그 사실을 자기들의 자랑거리로 삼으려는 의도에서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볼까요? 시작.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게 하려. 예, 이게 간증하게 하는 거죠. 하, 저분은 우리 권사님은 대단하십니다. 이거 할례도 받았습니다. 이런 그런 거죠. 나는 몇 명에게 할례를 줬습니다. 예, 자기 자랑이 되는 거죠. 나는 몇 사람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했습니다가 아니라 나는 몇 사람에게 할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할례를 정당화시키고 하는 거죠. 할례를 받으면은요, 율법 전체를 지킬 의무가 생기는 겁니다. 왜냐? 율법으로 구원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율법 전체를 지켜야 의롭게 되는데 지키지 못하잖아요. 그 율법으로 안 된다고 했잖아요. 할례로도 안 된다는 겁니다. 할례도 율법을 지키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율법 전체를 지켜야 되는데 그것도 그건 안 지키면서 할례만을 고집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잘못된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랑할 것은 오직 십자가이다. 십자가라는 거는 뭐, 이게 뭐 십자가 이 나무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 그 실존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을 자랑할 뿐이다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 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우리는 율법을 지키는 일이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할례를 받는 일이 자랑할 일이 아닙니다. 정말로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을 자랑하는 겁니다. 그분을 통해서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 어떤 대가가 아니라 은혜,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를 내가 믿음으로 영접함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거죠. 그리고 진짜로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이제 주님과 함께 성화의 길로 간다고 그것은 잘 알고 있죠. 그러면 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처럼 우리의 자랑거리가 됐을까요?
이방인들에게는 수치스러운 거고 부끄러운 거고, 예, 사람들이 볼 때 십자가는 부끄러운 거잖아요. 그 죽음이 그, 아, 우리 집안에 십자가형을 당한, 당한 사람이 있다면 대대로 그 아주 집안의 망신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자랑이 될 수 있는가? 참 아이러니하죠. 세상에서 가장 흉악한 범죄 도구가 가장 최고의 자랑거리가 됐다. 자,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사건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의 사건. 그리스도인의 죄는 십자가에서 소멸되었기 때문에 자랑해야 됩니다. 우리의 죄가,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는 멸망하는 거죠. 여러분, 인간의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죠? 가장 최고의 문제? 질병입니까? 죽음입니까? 죄의 문제입니까? 죄죠, 죄. 질병은요, 어차피 사람은 한번 죽어요. 그건 조금 빨리 죽고 늦게 죽고 그 차이죠. 죽음도 오늘 죽거나 다음에 죽거나 백 년 후에 죽거나 언젠가는 죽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래 조금 더 살려고 발버둥 치지만 실제는 다 죽어요. 그것이 우리는 문제가 걱정이 아니에요. 여러분, 걱정해서 안 죽을 것 같으면 우리 얼마나 좋아요. 근데 문제는 죄. 죄는 죽어도 심판을 받아요. 반드시 심판을 받아요. 죄는 그냥 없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육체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이 영원히 존재하는데 죄의 심판을 받아 존재할 것이냐, 죄 사함 받고 의로움을 받아서 존재할 것이냐, 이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당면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예수, 예수 믿고 있으면 하하하 하고 자야 돼요. 다른 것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근심하지 마시고. 근심할 일이 실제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하고 근심하고 생각하는 거, 그 영원에 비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영원한 거 아니면 거기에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평안하게 사세요. 영원한 고민이 중요해요. 영원한 거 아니면 여러분 너무나 괴로워하지 말고요. 너무 지쳐가지 말고요. 또 질병 하나님 치료해 주시면 감사하고, 있으면 또 그것도 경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고, 그렇잖아요. 누가 어떤 어, 병에 걸려 치료받는 데라도 그거 없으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시, 심각한 문제가 또 많아요. 그거 하나에 대해 우리 육체가 있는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문제가 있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다. 여러분, 아무 문제 없고 싶어요? 저, 저기 뭐야, 공동묘지 가서 보면 그 사람들 <laughs> 문제 없이 아무 소리도 안 해요. 죽은 자는 말이 없어요. 여러분이 살아있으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살아있으니까. 어떤 분이 그, 어, 나병 환자를 돌보는 그 목사님인데 어느 지역에 이제 부흥 집회를 갔대요. 근데 밤에 갔는데 기도를 했는데, 무릎 꿇고 기도했는데 다리에 감각이 없더래요. 이게 저려서 감각이 없는 게 아니라 꼬집어도 아프지도 않고 전혀 감각이 없더래요. 하, 그래 나도 문둥병이 걸렸나 보다.
이게 이제 고민이 되기 시작하는 거야. 내가 문둥병에 걸리면 이거 어떻게 그들을 치료하고 해야지, 이거 나한테도 왔나 보다 하고, 이 다리가 감각이 없어 이제 죽어가나 보다 하고 걱정해서 막 기도했는데 아침이 되어 보니까 다리가 막 아프더래요. 그래서 할렐루야 했대요. 아픈 게 감사하다고. 아픈 게 살아있는 거, 이게 감각이 없으면 죽은 거구나. 아픈 자체가 너무나 감사하다고. 아픈 걸 느끼는 거. 여러분, 사형수들이 마지막 죽을 때 그 글을 보면은요, 마지막 죽기 직전에 그 사형장에 끌려갈 때 그 이렇게 어, 마당을 좀 지나간대요. 그 마당에서 불어오는 서늘한 바람, 그 서늘한 바람을 느껴보는 거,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잖아요. 조금 있으면 이거 못 느낄 거, 조금 있으면 햇빛도 못 느낄 거. 근데 여러분들은 오늘 무더운 햇빛도 느꼈죠? 서늘한 바람도 느꼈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 이렇게 살아있구나. 우리가 진짜 염려해야 될 것은 죄의 문제, 영원한 문제. 근데 실상은요, 그리스도인들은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영원한 문제 해결 받았잖아요. 죄사함 받았잖아요. 근데 우리는 꼭 다른 거 갖고 또 괴로워해. 다른 거 갖고 또 열받아하고, 다른 것 때문에. 우리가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 이 땅의 일들은 다 지나갑니다. 우리가 그토록 염려하고 그러지 않아도 다 지나가고, 우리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죄사함 받, 나는 행복해요. 뭐 때문에? 죄사함 받았으니. 그거, 그, 저는 찬양에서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나는 행복. 행복의 조건 뭐가 있어요? 다른 거 뭐, 여러분 로또 복권 맞은 거? 아니면 어떤 뭐 빌딩 산 거? 그거, 그거 얼마나 기쁘겠어요? 또 괴로움과 문제투성이죠. 진짜 기쁜 게 뭐죠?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진짜 죄사함 받은 감격을 누리고 삽니까? 근데 그 죄가 어디서 사, 소멸됐어요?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예수님의 흘리신 피가 우리 죄를 사했다. 한번 따라하세요. 그 피가 내 죄를 사함 받았느니라. 예, 사단이 귀신이 여러분들을 공격하면 나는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았느니라. 나는 의롭게 되었느니라. 더러운 귀신아, 네가 나를 지배할 권리가 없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성경에 그 피가 나를 구속하였고 죄사함 받게 하시고. 그 피를 볼 때, 그런데 지가 공격할 이유가 없잖아요. 불법이잖아요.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았는데 죄인에게만 공격할 수 있고 우리가 죄를 범했을 공격하는데 나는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회개했다. 그 피가 나를 죄를 속했다. 나는 어제도 넘어졌고 오늘도 넘어졌지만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살고 있다. 그럴 때 아이고 너는 안 되겠다. 권리를 아는구나 하고 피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무거운 짐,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여러분 무거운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무슨 짐이에요? 여러분 살아가는 짐입니까? 죄의 짐입니까? 죄 해결 못하는 짐이잖아요. 누가 내 짐 좀 맡아줬으면 좋은데, 그렇죠? 내 죄를 좀 누가 좀 대신 가져갔으면 좋은데 없어요. 그럴 자가 사람은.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짐을 다 맡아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십자가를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자랑해요. 죄사함 받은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생, 새로운 생명, 영적인 죽음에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십자가를 자랑해야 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는 죽은 자 가운데 부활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부활할 것입니다. 영생을 누릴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하고, 그래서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은 자, 옛 생명이 아니라 그 새 생명을 어디에서 얻었어요? 십자가에서. 그래서 우리는 그 십자가를 자랑. 그러니까 우리가 자랑할 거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뭐 돈 자랑할 거예요? 명예 자랑할 거, 뭘 자랑할 거예요? 십자가만큼 자랑할 것이 없잖아요. 여러분 십자가 외에 다른 거 자랑할 거 있으면 그거 다 가짜예요, 가짜. 그러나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좀 도움을 받을 뿐이지 진짜 자랑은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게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한 것을 알고 자신이 육체적으로 유익이 될 만한 거 다 배설물로 여겼다. 왜냐? 지나면 다 썩을 거잖아요. 세월 지나면 내가 내게 유익이, 육체에 유익이 있다고 생각한 거 다 사라지잖아요. 배설물처럼, 오물처럼 사라질 때 그 오물을 자랑하는 자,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십자가에 시작되고 십자가가 중심이 되며 십자가에서 풀어지게 되고 그 십자가를 만날 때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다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세상이 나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또 나도 세상에 대해 그러했기 때문이다. 뭐죠? 세상이 나에 대해 십자가에 못 박힐 때는 세상이 우리를 핍박한다. 우리를 대적한다. 세상 사람과 우리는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처럼 살고 나도 세상에 대해서는 십자가에 못 박았다. 세상을 못 박았으니까 그거를 추구하지 않는다. 오직 나는 살아도 누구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시작. 십자가는 죄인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자랑해야 된다. 예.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능력. 그것이 인간의 능력으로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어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해요. 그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요. 그분이 바로 십자가에서 그 능력을 나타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신기하게 능력이 와요. 우리 낙심하고 좌절했다가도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십자가 예수님 바라볼 때 힘을 얻고 새 힘을 얻고 권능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 그리스도인은 십자가로 인하여 두 가지 사실이 적용되는데, 하나는 세상이 나에 대해서 못 박힌 것이고 다른 하나는 나 역시 세상에 대해서 못 박힌 것이다. 세상이 우리를 아예 너희는 세상 사람과 다르다, 아예 못 박아버렸어요. 우리도 세상에 대해서 못 박아버렸어요. 죽었다. 못 박다는 건 죽은 거잖아요. 죽은 거. 세상에 대한 가치관은 죽었다. 세상도 우리를, 우리, 우리에 대해서는 예수 믿는 사람은 이제 우리하고 상관없다, 이렇게 버린 것처럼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이로다. 이제 세상을 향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주를 향하여 살아가고, 오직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 감사하잖아요. 여러분 자다가도, 전 처음에 그랬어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아, 내가 예수 믿었다는 게, 이 진리를 깨닫고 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만약에 모르고 죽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모르니까 봐줬을까? 아, 그 굉장히 고민했어요. 우리 집안 식구들은 아무도 안 믿는데 그건 괴로웠죠. 아, 이대로 죽으면 우리 부모님은 지옥 갈 건데. 이게, 이게 진짜 사실이라면, 아, 그건 저는 굉장히 심각하게 얘기했어요. 성경이 진짜 사실이라면 내가 지금 잠자고 있을 때가 아니야. 그렇잖아요. 여러분 성경이 사실이라면 지금 당장이라도 잠 안 자고 가서 예수 믿어서 믿어하고 가서 전해줘야 되잖아요. 부모님한테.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사람 모르게 형제들한테. 그게 부모님 사랑하는 거잖아요. 부모님께 효도하는 게 뭐예요? 그냥 놔두는 거예요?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부모님 싫어해도 얘기해야죠. 싫어해도. 그래서 한번 제가 기도하고 내려가서 집에 있는 부적 다 떼어버리고 터주 항아리 만들어 놓은 거 다 깨부시고 다 불태워버렸어요. 우리 부모님도 허락, 허락도 안 받고 이거 잘못된 겁니다. 가짜입니다. 제가 예수님 만나고 보니까 예수 믿는 것이 진짜입니다 하고 그렇게 하고 어머니 붙잡고 제가 하도 강력하게 하니까 그냥 끔짝없이 듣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막 예배 드렸는데 그날 우리 아버님이 교통사고 나고 복숭아뼈가 다친 거예요. 다 깨진 거죠. 근데 금방 점쟁이에 갔더니 그거 부셔서 그랬다고. 그래 다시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 제가 할 건 했으니까 이제 본인들이 예수님 믿고 치울 수 있도록 도와달라 계속 기도했더니 그로부터 한 이, 삼 년 후에 본인들이 다 없애고 교회를 나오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아, 그렇잖아요. 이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다른 거 여러분 걱정할 게 없잖아요. 여러분 실제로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여러분 마음에 다툼이 오고 뭐 분내는 거 뭐, 뭐 때문이에요? 세상 살아가는 것 때문이잖아요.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요. 영원한 거 해결됐으면 그냥 하루하루 행복하게 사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십자가 자랑이라 죽어야 돼요.
죄사함 받았잖아요. 그곳에서 여러분 죄사함 받은 감격이 있다면 그걸 그걸 크게 느끼면은 다른 건 작은 문제잖아요. 작은 문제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시고요. 큰 문제 때문에 막 감격하며 주무시고 감격하며 일하시고, 그래야 어, 당신에게 뭐가 좋은 게 있어서 그래. 당신도 한번 예수 믿어봐. 그 무거운 짐 다 주님이 지어주시고 죄사함 받고 너무 이래 행복해. 이렇게 기뻐. 아멘. 그것을 회복하는 기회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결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에 자랑할 것이 있으면 안 됩니다. 다른 거 자랑하려고 하지 마세요. 세상적인 거 자랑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려고 하고 어떤 공적을 자랑하고, 그 교만함이 왔을 때 십자가보다 내 공적, 내가 뭐 행한 거, 그거 자랑하는 거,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자기를 따르게 하는 거, 그거 다 교만해서 나오는 겁니다. 오직 우리는 십자가에 자랑할 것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십자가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다른 건 자랑거리가 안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세상이 우리, 우리에 대해서 죽었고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못 박았으니 오직 주를 위해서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